크리스마스는 교회가 가진 가장 큰 자산 중에 하나입니다. 교회를 평소에 안 나가는 사람도 성탄절에는 교회를 나갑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것은 종교의 전통과 문화가 얼마나 사람에게 강한 영향력을 갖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포스트 모던 인류가 신앙을 벗어났다, 신앙의 시대가 지나갔다라고 아무리 말을 할지라도 사람은 그 전통과 문화와 이 상징에 이끌릴 수밖에 없어요. 그리로 돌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종교의 전통과 문화와 심리가 갖고 있는 엄청난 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탄절에 교회에 모이는 것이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오순절날 오순절을 지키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모인 많은 사람들, 그들이 절기와 전통에 의해 모인 것이었는데 그 이후로 모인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플러스 알파를 주셨어요. 그것이 바로 성령 강림 사건이에요. 이것이 기독교 신앙의 성격을 정확하게 규명하는 것입니다. 종교적인 전통, 문화, 유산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모입니다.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모인 것처럼 이미 신앙적인 이유로 모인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신앙으로 모인 사람들에게 더 플러스 알파의 신앙을 더해 주신 것이 바로 성령이에요. 이것이 바로 신앙 위의 신앙, 종교 위의 종교, 문화 위의 확신, 그리고 전통 위에 거듭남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대에 전해야 될 메시지가 이거예요. 사람들은 늘 천국의 문 앞에까지는 와 있어요. 전통에 의해, 문화에 의해, 가부장적인 문화에 의해 이미 천국의 문가까지 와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넘어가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에요. 할렐루야. 어, 그러면 목사님이 우리에게 성령을 주십니까? 아니에요. 예수님이 주십니다.
예수께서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여러분, 이것은 객관적인 것을 하나님이 주시는 것 이상이에요. 다시 말하면 내가 천국에 들어갈 객관적인 기준이 있느냐 없느냐, 그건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그렇잖아요. 내가 어떻게 알겠어요? 내가 내 영혼의 상태를 어떻게 들여다봅니까? 객관적인 것은 내가 알 수 없어요. 그건 하나님의 몫입니다. 하나님이 신실하기 때문에 그 긍휼을 기억하셔서 들어가게 하실 줄을 내가 믿는 것이죠. 그 목적으로 성경을 공부하는 것이고 성경을 우리의 기준으로 삼는 것입니다. 그러나 객관적인 기준만 있는 게 아니고 주관적인 기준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 말은 많은 사람들이 천국의 문 앞에 와서 잘 모르겠다고 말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신지 나는 잘 모르겠어. 이 모든 것이 진짜인지 나는 잘 모르겠어. 수십 년 교회를 다녀도 천국이 진짜 있는지 내가 잘 모르겠어. 감이 오지 않아. 느껴지지가 않아. 실감이 되지 않아. 이것은 여러분 객관적인 것이 아니고 주관적인 것입니다. 객관적인 것이 중요하지요. 그것 때문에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판단하시는 것, 하나님이 결정하시는 것, 하나님이 의인으로 여겨주시는 것, 이건 객관적인 하나님의 행위예요. 그건 하나님에게 달렸어요. 그걸 위해 우리가 거듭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는 게 맞습니다. 그러나 주관적인 것을 우리가 무시할 수 없는 이유는 내가 구원을 얻었는지 못 얻었는지 나는 모르겠지만 내 개인적인 마음에는 하나님이 안 느껴진다는 거예요. 실감이 가지 않아. 기쁨이 느껴지지 않아. 모든 게 서먹서먹해. 내 것 같이 느껴지지가 않아. 이건 주관적인 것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괜찮아 라고 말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내 안에 느껴지지 않으면 아무리 천국 잔치를 왔다고 하더라도 나는 꽂아놓은 보리짝처럼 느낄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 합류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마치 탕자의 형이 잔치 자리가 벌어졌는데 들어가지 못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분명히 거기에 좋은 일이 벌어지는 걸 알겠는데 내 안에 공감하지 못하기 때문에 나는 거기에 들어가고 싶지 않고 들어갈 수 없을 것 같고 들어갈 마음이 없다면 아무리 천국의 잔치가 벌어진다고 하더라도 내 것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객관적인 것만 하면 되는 것 아닙니까? 그건 이론적으로 맞는데 그것만으로는 이게 내 것처럼 느껴지지 않고 내가 기뻐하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 안에 성령을 부어주셔서 이제 우리가 스스로 아바 아버지라고 고백할 수 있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귀중한 신앙을 내 것으로 소유할 수 있도록 하시는 나의 신앙, 나의 믿음, 나의 하나님, 내가 참 의지하는, 내가 참 의지하는, 가사가 어떻게 되죠? 내가 참 의지하는, 예, 내가 참 의지하는 상처 입은 영혼을 위로하여 주시니 내 진정 사모하는, 할렐루야. 여러분, 이것이 개인주의적인 것이 아닙니까? 맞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되시기 전까지는 내가 기도하지 않을 거고 사랑할 수 없고 의지하기가 어렵고 동행하는 것은 물 건너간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걸 믿어요. 당연히 하나님이 계실 수밖에 없죠. 그러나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때, 어, 내가 주를 의지하여 갈 때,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요. 할렐루야. 여러분, 신앙 위에 신앙, 종교 위에 종교, 전통 위에 확신, 문화 위에 뜨거움, 이것을 성령이 허락하시는, 오순절날 이미 신앙적인 이유로 모인 사람들에게 성령을 소개하심으로 신앙 위에 신앙을 증거하시고 믿음 위에 믿음을 갖게 하시고 전통 위에 확신을 얻게 하신 것이고, 이 원리와 이 메시지는 예수께서 오시는 날까지 그치지 않을 것입니다. 할렐루야.